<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네, 다들 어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서 들어오시길 바라고요. 자, 일단은 이번 주 강연에 안내를 해드리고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제가 용산, 어, 용산구에 있는 서울역입니다. 서울역 앞에 있는 서울역 센터 어, 있습니다. 게이트, 게이트웨이 타워라는 곳으로 오시면 되고요. 스페이스 쉐어 서울역 센터 삼 층 삼백일 호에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들어오세요. 서울역으로 오시면은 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서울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있으니까 많이들 와주시면은 감사드릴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시장부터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시장은 어떻게 흘러갔는가 살펴보니까, 야, 우리나라 시장 생각보다 강합니다. 뭐 관세 이야기 좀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우상향 해주고 있는 그림이 나오는 것 같고요. 어, 뭐 밀리지 않고 올라가고 있긴 합니다만은, 합니다만은 뭐 중요한 거는, 어, 사실 올라가는 종목보다도 내려가는 종목이 조금 더 많게 느껴지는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코스닥이 조금 밀리는 그림이었죠. 거기다 코스피가 영 점 팔 퍼센트대 올라가긴 했는데 상승 종목의 개수가 그렇게 뭐 많지는 않았고, 어, 대다수의 종목들이 조금 밀리는 그림으로 좀 진행이 됐었을 것이다. 우리나라의 거의 뭐 개인 투자자들의 대부분은 코스닥 종목을 좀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소형주를 들고 계시는 분들은 약간 소외감을 느끼실 수도 있는 그런 장세가 아니었을까. 뭐 그래도 지금 장세가 제가 뭐 오늘도 저기 뭐냐 어, 주챔 콜콜콜 시간이죠. 상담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상담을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즘에 새로 사가지고 물리는 분들 굉장히 많이 보시죠. 뭐 유월달, 칠월달 들어와가지고 막 급등 나오니까 그 뭣도 모르고 사셨다가 물리는 분들 상담 전화 많이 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안타까워요. 제가 사지 말라고 방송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새로 사가지고 물린단 말이죠. 그러면 추가 매수해야 되는 종목이 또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게 계속 계좌가 악순환이 되거든요. 자금 융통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 사람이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처럼 자꾸 돈이 딴 데로 새다 보면은 이 융통이 안 돼가지고 이도저도 안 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이 약간 이렇게 활황이다라고 느꼈을 때 내가 소외감을 느낀다라고 해서 새로운 종목을 자꾸 사가지고 이 종목 저 종목 사가지고 뭐 수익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은 사실 계좌 자체가 망가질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여러분들도 주의하셔야 돼요. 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신규 종목을 잘 안 사시고 계시겠지만 어, 방송에 나오는 분들은요, 어, 방송에 상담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물리시거든요. 뭐 그거야 제 방송을 안 보시고 그냥 이 방송 저 방송 막 상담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부류가 있다 보니까 사실 뭐 제 방송을 꾸준히 안 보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 뭐 주식 사는 건 제가 어쩔 수 없다 생각이 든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굳이 주식을 새로 사실 이유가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종목을 늘리기보다는 어, 좀 이렇게 함축적으로 종목 개수를 줄여가지고 집중을 하시는 게 좋아요. 한 종목의 비중을 조금 크게 들어가야 어차피 날 수익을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을 잘 어루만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오늘도 역시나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라든지 급등 나오는 종목을 보면서 따라 붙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테마들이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으니까 내 종목이 그런 쪽에 엮이는가 엮이지 않는가, 이걸 여러분들이 좀 잘 판단하시는 그런 루트로, 그런 용도로 이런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을 체크하시는 게 좋은 습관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오늘 에스지에이부터 해서 이닉스까지 총 다섯 종목이 급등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오고 있는 것은 한일철강부터 해서 산돌이라는 기업까지 열아홉 종목이 급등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십 퍼센트 이하로 빠지고 있는 것은 에드바이오텍부터 해서 빠져 있긴 한데 역시나 많이 올라왔던 기업들 위주로 폭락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따라 붙었다가는 저런 식으로 훅 빠지는 그런 일들도 발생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오늘 상한가 들어간 에스지에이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어, 에스지에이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점상한가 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사실 점상한가 나가게 되면은 뭔가 개별 호재가 나온다거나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이제 얘가 개별 호재가 있어서 올라오진 않았고요. 일단 뭐 동전주이기도 하고, 동전주죠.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이러다 보니까 동전주이기도 하고요. 어, 에스지에이라고 하는 이 기업이 뭐 사실상 이제 보안, 그리고 공공기관의 뭐 아이티 서비스 뭐 이런 쪽으로 엮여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이 엮여 있으면은 이런 가상화폐 관련주로 엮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상화폐 관련주로 엮이면서 급등 나왔고, 지금 가상화폐가 이제 신고가를 찍고 있죠. 사상 최고치를 막 찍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급등 나오는 형태가 나왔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오늘 조금 강한 흐름을 보여준 것 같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가상화폐가 사실 이렇게 관세 위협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위험성들이 조금 이렇게 나오고 있을 때 사실상 이 리스크가 좀 크니까 우리가 위험자산 쪽으로의 어, 매수를 좀 꺼리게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가 이제 아무래도 증권형 토큰이라든지 뭐 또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이런 쪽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어, 사실 이제 비트코인을 하나의 안전자산으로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는 그런 의혹과, 아니면 사람들이 좀 착각하고 있는 거다, 안전자산이 아닌데 안전자산인 것처럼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이 크게 물릴 것이다 라고 하는 두 가지 전망이 좀 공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사상 최고치 찍었다는 이야기에 에스지에이가 급등 나왔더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점상한가를 가긴 했는데 뭐 동전주뿐만 아니라 이렇게 점상한가 가면 이렇게 주가 급등 나온 김에 호재를 발생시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갑자기 뭐 삼자 배정 유상 증자라던가 여러 가지 호재를 발생시키면서 올라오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점상한가 수준으로 이렇게 급등 나와 있는 형태에서 더 갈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매수 잔량이 좀 많이 남았다라는 것을 생각 한번 해볼 때 한 번 정도의 급등은 좀 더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천 원을 넘어서는 수준까지 나타날 수 있으니까 어, 들고 계시는 분들은 좀 잘 정리하시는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텔콘 알에프제약입니다. 텔콘 알에프제약은 저번에 이제 뭐 자기 자회사가 어, 이 기술 수출이 있었다 해갖고 뭐 몇 조 원대 이런 것들 뉴온이라는 회사가 뭐 기술 수출해가지고 뭐 이렇게 급등 나왔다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잠깐 빠져 있더니 다시 한번 더 올라오는 모습으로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죠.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왔습니다. 어, 이걸 이제 우리가 좋게 표현해서 기술적 반등이지 나쁘게 표현하면 설거지입니다. 이런 거는 이제 급등 나왔을 때 개인 투자자들 따라 붙게끔 뭐 이렇게 만드는 요소이기 때문에 올라올 때 좀 큰 상승이 이어지긴 좀 힘들 것이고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거는 조금 이렇게 외면하는 것이 좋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N자 반등으로 눌림목 매매하시는 분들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자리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뭐 그 이상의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긴 좀 힘들 것 같네요. 그래서 뭔가 지금은 좀 호재가 있다라고 보긴 힘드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바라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텔콘 알에프제약은 지난번 급등 나올 때 잘 정리하셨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은 어, 급등 나왔을 때 역시나 저, 저번에 못 팔았던 분들은 잘 매도하시는 게 좋겠고 어, 접근하지는 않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신규로 접근하기에는 적자 흑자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까지 회사가 좋은 기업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약 바이오 투자하실 거면은 탄탄한 제, 어, 실적이 좋은 제약 바이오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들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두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조언을 드려봅니다. 특히나 제약 바이오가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한다면 제약 바이오 관련주 투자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뭐 이런 식으로 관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씨티케이라는 기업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씨티케이 뭐 하는 것인, 뭐 하는 기업인가 봤더니 화장품 관련주로 보여지네요. 그래서 아, 화장품 패키지라던가 이런 것들 하는 기업이다 보시면 되고요. 상한가 올라오게 된 이유는 뭐냐 하니까 화장품 패키지, 그러니까 화장품을 넣는 그 통을 만듭니다. 통이 플라스틱 용기들 굉장히 많죠. 그래서 탈플라스틱 관련주로 역시나 엮이면서 오늘 급등이 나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플라스틱 관련주가 제가 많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뭐 그 중에 하나이겠지만 아직도 플라스틱 관련주는 많이 있습니다. 얘 말고도 실적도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어, 플라스틱 관련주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나는 그래도 탈플라스틱 정책이 올 이번 정부에 들어와가지고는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탈플라스틱 관련주들은 조금 이렇게 모아놓거나 아니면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탈플라스틱 관련주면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좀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점들을 참고 한번 해볼 때 어, 이 씨티케이가 급등 나왔다라는 것은 아, 탈플라스틱 관련주 좀 올라갈 수 있겠다. 그럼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이런 친환경 소재를 만드는 기업 쪽에 내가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되겠구나. 어, 내 종목에 그런 종목이 있던가 하고 살펴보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요즘 급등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어, 오랫동안 물려있는 종목들 탈출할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어, 이제 저한테 이렇게 제 강연에 오시거나 뭐 신규로 이렇게 저한테 회원가입 하시는 분들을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에 그 매매를 하셨다가 물려있는 상태에서 지금에 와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한번 해볼까 해서 어, 가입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좋은 선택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물려 있었는데 지, 지금까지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시기인데 내가 할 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도와달라 하는 거거든요. 어, 저는 그게 오히려 진짜 현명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좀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지금 시기는 그렇게 현명하게 움직일 때다. 내가 할 줄 안다면 스스로 하는 게 맞고 할 줄 모른다면은 잘 하는 사람한테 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무래도 현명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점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는 것이 옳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씨티케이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 어, 요거에 더 갈 수 있을까라고 한다면은 뭐 탈플라스틱 이야기는 조금 이야기하고 가는 것은 아니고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은 아마 뭐 한 일 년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테마가 형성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급등락을 반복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튀어오르게 되면 한 칠천오백 원대에서 만약에 강한 테마로 만들어지면 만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좋은 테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탈플라스틱 관련주들은 어, 저점에 사가지고 중장기로 보면서 수익을 여러 번 챙긴다라는 관점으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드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퀀타매트릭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뭐 요것도 이제 국책 연구를 사업을 수주했다고 합니다. 뭐 회사가 올라올 만한 그런 메리트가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이것도 코로나 때뿐만 아니라 어 이제 진단키트, 뭐 진단기기, 뭐 체외 진단기기 이런 것들로 엮여가지고 코로나 때 상장해서 이렇게 쭉 빠져 있다가 한번 급등 나오고 다시 빠져 있는 형태가 되어버렸는데, 뭐 일단 이것도 이제 뭐 국책 연구를 뭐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기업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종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보세요. 매출과 영업이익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국책 과제를 뭐 이렇게 한다라고 이야기해서 그게 이제 투자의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정부 주관에서 연구사업 수주 소식으로 상한가 갔다라고 하는 건데 저는 이거 그렇게까지 반가운 내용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정부 수, 사업을 수주했다고 해가지고 이 회사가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선다거나 뭐 이런 일이 발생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퀀타매트릭스를 들고 계시는 분들이 탈출하는 루트로 활용하시길 바라겠고, 이런 종목은 건들지 마세요. 이거는 적자가 심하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갑자기 거래 정지가 되더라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거래 정지가 이런 막 적자가 나고 있고 회사 돈도 없고 부채가 많고 뭐 자본도 없는 이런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잘못 투자하시게 되면은 어 내 종목 갑자기 거래 정지됐어요 하는 분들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 조심하셔가지고 거래 정지 당하지 않을, 않도록 뭔가 손을 잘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손대지 않는 것이 좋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들고 계시는 분들도 탈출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급등세를 이용해서 잘 매도하고 나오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 어, 마찬가지의 개념으로 이닉스도 똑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닉스는 이제 어, 자동차 부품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동차 부품 관련주 중에서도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보세요. 적자가 나오고 있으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자동차 부품주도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기는 힘든데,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은 메리트가 없는 테마 중에서도 괜찮거든요. 근데 실적이 좀 없는 기업은 그 테마가 안 좋은데다가 어, 실적까지 안 좋으면은 그냥 안 좋아요. 그래서 뭐 실적 안 좋고 테마가 안 좋다고 해갖고 급등이 안 나온다는 건 아닌데, 뭐 상승만 나오면 장땡이다라고 할 것 같으면 코인하라고 하지 뭐 한다 주식합니까? 그러니까 코인을 해도 뭐 상승 나오잖아요. 뭐 이상한 쓰레기 같은 코인, 코인을 산다 하더라도 막 천 퍼센트 급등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비유를 하게 돼버리면은 어, 상승만 나오면 장땡 아닙니까 하면은 그냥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면은 밑도 끝도 없는 이야기로 가버리기 때문에 수준 떨어지는 대화가 돼버리는 거고, 수준 있는 대화를 우리가 조금 이어간다라고 한다면 어, 급등이 나올 지연정 웬만하면 안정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거거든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강한 투자, 건강하게 투자하는 것이 좋단 말이에요. 그러려면은 어, 이런 기업들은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는 잘 매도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들고 계시는 분들 신규 상장주 삼 년 물린다고 했죠. 이거 이제 상장된 지 일 년 반 정도 됐습니다. 일 년 반을 더 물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상승을 통해서 잘 나오시던가, 이번 손, 상승에 내가 손실 너무 커가지고 나오기 힘들어요 라고 한다면은 뭐 안타깝지만 뭐 한 일 년 반 정도 더 물려 계시면서 대응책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잘 매도하시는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오늘 상한가 들어간 종목이 별 볼 일 없습니다. 요즘 개별 호재가 있거나 그게 아니면은 그냥 꾸준한 상승세를 만들면서 우상향하는 기업들이 좀 생겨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어, 테마주들이 굉장히 빠르게 순환매를 하거든요. 탈플라스틱 갔다가 에이아이 갔다가 뭐 갑자기 뭐 코인 관련주로 갔다가 또 보안 관련주 갔다가 화장품 관련주 갔다가 진짜 요즘은 정신 없어요. 아무래도 정권 초입부다 보니까 이 이야기 저 이야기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뭐 어쨌든 정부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부터 일 년 정도까지는 국책 과제라든지 투자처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 년 동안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내 종목이 갑자기 그런 급등 나오는 것에 엮일 수 있거든요. 그걸 노리고 매도를 좀 잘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해놔야 되는 거죠. 우리가 가만히 누워있다가 갑자기 달려라 하면 달리기 힘들거든요. 근데 어, 우리 축구 같은 거 보면은 운동선수들 보면 몸을 막 풀고 있습니다. 몸을 풀고 있는 이유가 언제 투입되더라도 내가 최상의 컨디션으로 막 움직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몸을 미리 예열을 시켜 놓는 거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의 움직임이 좀 지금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어, 지금 요즘 시기가 공부하기도 참 좋고 뭔가 움직이기도 참 좋고 움직일 준비를 해놓는 것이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같은 시기에 조금 어, 막 적극적으로 매매한다라기보다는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정도의 순발력, 그리고 나의 에너지를 조금 비축해 놓는 것이 좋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신규 종목을 매매하시는 것보다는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을 잘 어루만지는 게 좋다. 왜냐하면 지금 대한민국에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매매 함부로 하시다가 물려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현금 막 팔십 퍼센트 이상 들고 있는 분들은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대다수의 시청자분들도 어, 종목 개수가 많을 것이며 물려있는 게 굉장히 많을 건데 신규 종목 자꾸 잡아가지고 답도 없거든요. 근데 다른 전문가들은 아무래도 신규 종목을 자꾸 이렇게 추천을 하고 사라 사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자기가 좀 더 돋보이기 위해서 신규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어, 최대한 여러분들 인생에 누가 됐든 간에 객관적으로 누가 됐든 간에 도움이 되고 싶은 거지 제가 돋보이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말도 하고 뭐 진짜 뭐라도 하고 제 이미지 생각 안 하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 걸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알 겁니다. 뭐가 진짜 여러분들 재산을 위해서 필요한 건지. 저는 종목 하나 딸랑딸랑 수익 나는 것보단 여러분들 재산이 불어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셔가지고 어, 보신다면 재산 불리는데 어떤 점이 더 도움이 되는지 확실하게 여러분들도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상승세는 뭐 아마 연말까지 그리고 내년 초반까지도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뭐 자꾸 이렇게 쉬어갔다가 가기도 하고 할 거고 조정을 줬다 가기도 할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지 간에 상승세가 꾸준히 이어질 것 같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 잘만 대응한다면은 본전 또는 수익까지도 챙겨 나올 수 있다 생각이 드니까 그 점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리고 이번 주 강연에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 강연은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과 돈을 벌지 않는 사람의 큰 차이점이 있거든요. 그 차이점이 뭔지에 대해서 강의해드리려고 할 거니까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서울역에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울역 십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바로 오실 수 있으니까 많이도 오시면 되겠고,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오시면 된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방에도 자주 가는데 지금은 이제 칠월이고 팔월이고 할 때는 여러분들이 휴가도 다니셔야 되고, 어, 강연을 저희가 이렇게 멀리 갔을 때 너무 덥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일단 수도권 쪽으로 이렇게 저희가 인구가 밀집이 많이 되어 있는, 어, 수도권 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월달, 팔월쯤부터 해가지고 날이 어떻게 풀리는지, 그리고 사람들의 뭐 상, 상황들, 투자자들의 상황들, 그리고 요청들, 이런 것들이 점점 쌓이게 되면 다시 지방으로 다시 다닐 거니까요. 뭐 평소에 제가 지방 많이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또 수도권에 저희가, 어, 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칠, 팔월 달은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일정이 생기면 저희가 일정 바로바로 고지해 드릴 거니까 뭐 지방권에도 갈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다들 고생이 많으셨고, 뭐 제 머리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제가 전문가 생활하면서 이렇게 짧게 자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잘라버렸어요. <laughs> 한번 길러도 봤으니까 이제 짧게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잘랐는데 시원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좀 더 짧게 갈까 싶어서 다음번에는 조금 더 짧게 <laughs> 어, 어, 해볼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짧은 머리 또 좋아해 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다행인 것 같긴 하고요. 많이들 어, 여름인데 그냥 시원하게 삽시다. <laughs> 자, 어쨌든 다들 고생이 많으셨고요. 오늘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